핑크퐁. 명탐정 핑크퐁과 호기! 목요일에 만나!
핑크퐁 이야기 극장 싹싹이를 도와줘.
슈퍼구조대!
용감한 슈퍼구조대. 위험한 일이 생기면 어디든지 달려가죠.
크게 외쳐봐! 우리가 누구? 슈퍼구조대! 예!
위험할 때 도와주는
경찰차!
용감하게 불을 끄는
소방차!
아픈 사람 병원으로
구급차! 하늘 높이 날아요 헬리콥터! 천하무적 용감한 슈퍼구조대! 예! Super duper super power power up! 우리 모두 힘을 모아 힘차게 외쳐봐요. 하나, 둘, 셋! 용감한 슈퍼구조대! 예! 출동이다!
오늘도 임무 완료!
좋았어. 어, 근데 여기 쓰레기 좀 봐.
청소차 싹싹이가 어디 갔나? 왜 이렇게 지저분하지? 항상 우리 마을을 깨끗하게 해줬는데.
일단 우리가 청소하자. 우리는 마을을 지키는 슈퍼 구조대잖아.
아니야, 싹싹이를 찾아보자. 기차에게 물어볼까?
우리가 치우자.
기차한테 가보자.
과연 너의 선택은?
우리가 치우자.
아, 쓰레기가 엄청 많은걸.
아, 치워도 치워도 끝이 안 나.
네, 소방차 뿌뿌입니다.
도와주세요! 불이 났어요!
뭐라고요? 불이 났다고요?
오른쪽 왼쪽 소방차가 간다.
앵앵 소방차 불을 끄러 가지요. 헬멧, 호스, 달려가요.
여기! 오케이!
링어링어 앵앵 링어링어 앵앵 링어링어 앵앵 달려가요.
성공!
네, 소방서입니다.
도와주세요! 친구가 위험해요.
소방차 출동!
소방차가 간다.
앵앵 소방차 친구들을 구해요. 사이렌 사다리 달려가요.
여기! 오케이!
링어링어 앵앵 링어링어 앵앵 링어링어 달려가요.
구출 성공!
링어링어 앵앵 링어링어 앵앵 링어링어 앵앵 달려가요.
뿌뿌가 가버렸네. 이 많은 걸 어떻게 치우지?
역시 싹싹이의 도움이 필요해. 우리 둘이 찾아보자.
<laughs> 맞아, 맞아.
어? 어디로 가야 하지?
마을 안을 청소하고 있지 않을까? 공사장에 쓰레기가 많이 나오니까 거기 있을지도 몰라.
과연 너의 선택은?
공사장에 쓰레기가 많이 나오니까 거기 있을지도 몰라. 우와, 저기 덩치가 큰 친구들이 많아.
저 친구들한테 물어보자.
우리는 힘센 차 자기소개하기. 포크레인, 불도저,
트럭 믹서. Let's go!
우리는 힘이 센 중장비차 무거운 공사장 일 내게 맡겨요.
포크레인!
땅파기 선수죠.
불도저!
땅을 밀어버리죠.
트럭 믹서! 시멘트를 섞어요.
힘이 센 중장비차. 우리는 힘센 차 자기소개하기. 덤프트럭, 크레인,
로드롤러.
Let's go! 우리는 힘이 센 중장비차 무거운 공사장 일 내게 맡겨요. 짐을 가득 실어요. 높이 높이 올려요.
뭐든 눌러버리죠.
힘이 센 중장비차. 우리는 힘센 차 자기소개하기.
힘센 중장비 친구들 안녕? 우리 청소차 싹싹이 본 적 있니?
싹싹이? 저기 구석에서 울고 있던데.
싹싹아, 무슨 일이야? 왜 여기서 울고 있어?
아이들이 쓰레기를 아무데나 버려서 나 혼자 치우기 너무 힘들어. 씻을 시간도 없어서 내 몸도 더러워졌다고. 나랑 아무도 놀아주지도 않아. 으아.
싹싹아, 울지 마. 우리가 도와줄게.
불도저 아저씨에게 부탁하자. 쓰레기를 금방 치울 수 있을 거야.
<laughs> 싹싹아, 깨끗하게 씻고 나면 기분이 좋아질 거야. 세차장으로 가자.
불도저 아저씨에게 부탁해서 쓰레기부터 치우자.
세차장에 가서 먼저 씻자. 과연 너의 선택은?
불도저 아저씨에게 부탁해서 쓰레기부터 치우자.
딴딴따다 딴딴 딴딴따다 딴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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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마 장사 불도저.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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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좁은 길로 밀어 밀어 땅을 밀어.
번개 파워! 쭉쭉 뻗은 강철 두 팔.
딴딴딴딴딴딴
딴딴따다 딴딴 딴딴따다 딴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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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마 장사 불도저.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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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을 넘어 찍어 찍어 돌을 찍어.
번개 파워! 천하무적 강철 꼬리.
딴딴딴딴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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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마 장사 불도저.
따단따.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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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마 장사 불도저.
불도저 아저씨, 저희 좀 도와주세요.
쓰레기가 너무 많아요.
힘쓰는 일이라면 내게 맡겨. 휴, 쓰레기가 참 많구나. 청소차가 혼자 치우려면 힘들었겠어. 그럼 도움이 필요할 때 또 부르렴. 안녕.
불도저 아저씨, 고마워요.
어, 얘들아, 저기에 뭔가 써 있어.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laughs>
다른 이야기를 선택하면 어떻게 될까요?
핑크퐁 영상 재미있었어? <laughs> 구독 버튼을 눌러줘. 구독해! 유튜브에서 핑크퐁을 검색해주세요.